뺑덕에서 덕이를 연기한 이솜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 어, 김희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심학규 역할 정우성입니다. 반갑습니다.
순수했던 팔 년 전 덕이에서 이제 상처를 받고 그 남자를 망가뜨리기 위해서 세정으로 다시 태어난
빌어먹을 놈이더라고요. 이 그래? <laughs> 그 아주 까다로운 역할을 그렇게 안 보이게 잘했나 보네요. 감사합니다. 이 감정을 연기하는 새로운 어떤 표정들도 내가 찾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도전을 했죠.
네.
생각나는 장면들이 많은데 그 만두 먹는 장면?
네.
그리고 김치찌개 장면 <laughs> 좋아합니다.
저는 그 학교가 강의하는 평생교육원에 이제 덕이가 처음 찾아왔을 때 책상에 이렇게 손가락을 끄덕이는 학규의 손가락을 이렇게 바라보는 그 덕이의 모습이 담긴 샷이 좋고요.
네.
그리고 엔딩의 회전목마 씬이 역시 또 저희 영화의 백미죠.
네.
아, 저는 어, 전화로 좀 약간 도망치듯이 하는 장면이 있어요. 대화를. 근데 그 장면이 좀 많이 기억에 남고 많이 좋아 좋아해 주신 것 같아요.
명대사가 있잖아요.
북한 여자 두 분이 알아서 하세요라는 대사를 할 때 많이 좋아들 해주셔서 되게 감사합니다.
네.
보여지는 애정씬에 그치면 안 되거든요. 감정에 더 몰입하고 그 두 남녀의 감정 그리고 떨어지는 어떤 그런 몸짓처럼 보이고 싶었어요. 그래서 더 치열하고 어떤 타협도 없이 더 과감하게 했어야 했던 것 같아요.
어, 부산에서 만나서 되게 반갑고요. 저를 잘 모르시잖아요. 영화를 보면 좀 더 잘 알 수 있으실 거예요.
여러분들이 많이 봐주시고 어, 되게 한번 응원을 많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인사 안 하고 여기 계속 서 있을게요. 여러분들과 부산에서 좋은 시간 가질 수 있어서 굉장히 행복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